자, 자, 갑니다. 으, 밑에 보세요. 그래도 바로 밑에까지는, 저 밑에까지 낭떠러지는 아니어서, 아유, 좀 덜 무섭긴 한데 무서워요. 저 완전히 고소공포증, 저기 확진자거든요, 제가. 이야! 으아, 이렇게 생겼어요. 두 번째는 여기는 좀 더 무서운데 밑에 보지 마시고요. 철봉만 잡고 가면 됩니다. 여기만 넘으면 이제 무서운 데가 별로 없어요. 예. 진짜 아마 여기 밑에 어디 있을 거예요. 여긴가 저긴가. 그 바위 안에 둥그렇게 둥그런 바위가 이렇게 탁 박혀 있는 것처럼 생긴, 이제 그걸 가지고 달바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재작년에도 그거 내려가서 보려고 그러다가 너무 길이 험해가지고 제가 포기했었어요. 올해도 그쪽으로는 안 내려가려고요. 아, 여기가 중간, 중간 쉘터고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예, 불모산 저 마지막 타고 쭉 내려가는 거죠. 좌우로 생긴 거 보세요. 뾰족하게 솟아있는 불모산입니다. 유튜브 하다가 죽는 거 아니죠?
야!
아, 목말라. 허리가 아파도
네, 불모산에서 이렇게 내려서는 길은 굉장히 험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왔을 때 여기가 진짜 갑자기 뻥 뚫려 가지고 와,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이쪽, 어, 지금도 그러네. 난간도 없고 밑에 낭떠러지인데 이렇게 요렇게 돌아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얼마나 식겁을 했던지. 와, 까마귀. 예. 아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한, 한 일, 이 년 폭삭 늘고요. 으아. 오메. 예. 이렇게. 자. 우와, 씨. 그래서 사량도가, 아, 물론 불모산을 패스하고 우회길도 있었거든요, 아까. 글로 가시면 뭐 이 코스 안 타셔도 되는데, 와, 이쪽이 달바위 보러 가는 길인데, 어, 가다가 낭떠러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요. 아, 이야, 만만치 않은 불모산이에요. 진짜. 바위들이 뾰족뾰족해서 더 위험한 것 같아요. 그죠? 부드러우면은 좀 덜 할 텐데, 발 딛는 그 바위들이 어우, 전부 다 각이 져 있어요. 휴. 어메, 여긴 또 뭐지? 이게 길인가 본데요? 우와, 씨. 발, 발. 아.
와, 지금 저기 불모산에서 내려오는 길인데요. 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엄청 험해요. 험하고 아직도 험한 길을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쪽 아래 능선으로 건너가서 이제 저기 가마봉 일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서, 아, 저 출렁다리 보이네요, 가운데. 휴. 야, 사량도 <laughs> 사량도 매운맛. 아, 매운맛입니다. 아, 쉽지 않아요. 여기는 스틱도 위험해요. 다 집어넣고 뭐든 붙잡고 내려가야 됩니다. 어휴, 씨, 이거 보세요. 아이고. 예, 이제 험한 구간은 다 내려왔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 데크 계단이네요. 데크 계단으로 쭉 내려가서 저쪽 능선 타고 쭉 건너가서 이제 또 가마봉까지 가야 되네요. 휴. 네, 계단을 내려오면 이렇게 쉼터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도 내항으로 내려갈 수 있군요. 대항으로 내려갈 수 있군요. 아, 가마봉, 옥녀봉. 아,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완전 비추예요. 불모산 그 올라가는 길이 엄청 험해요. 올라 내려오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좀 수월하겠네요. 예, 또 이게 날카로운 바위 발 보이시죠? 날카로운 바위 타고 내려갔다가 저기 계단 위로 올라가면 저희가 달마봉이에요. 아, 예, 달마봉 지금 앞에 와 있습니다. 예, 예전에 영상 찾아보니까 저기 계단이 설치되기 전에는 이게 밧줄을 타고 저기 올라갔더라고요. 근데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밧줄 타고 올라가기가 <laughs> 예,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아이고, 사량도가 고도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해발고도. 그 계속 그 돌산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뭐 바다 보이고 뭐 경치 좋고 해서 그 낭만적인 산행이 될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 물론 뭐 그렇습니다만, 아, 산행은 그렇지 않다는 거, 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중간에는 계단이 없습니다. 아마 산행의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여기는 비워둔 것 같아요. 그죠? 예, 달마봉 아래 쉼터 전망대 올라왔고요. 야, 여기서 달마봉을 보면 진짜 산세가 범상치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왔고요. 이쪽 마을은 그 돈지 마을은 아니에요. 돈지 마을은 저 산 한 두 개 넘어 저쪽 산 너머에 있는 거고요. 야, 여기를 중간에 계단이 없어요. 중간길은 참고하시고요. 예, 이거 달마봉 앞에 또 이렇게 편한 길이 아니죠. 아유, 힘이 빠졌어, 힘이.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 얼음이 얼어 있었거든요. 그때가 십이, 십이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하, 근데 오늘은 거의 봄날, 약간 덥기까지 한 봄날 날씨 같아요. 이야, 많이 녹았네요. 쭉 가마봉입니다. 아이고.
달마봉에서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요. 그, 그 사량도 그 무시무시한 철계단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 근데 여기도 경치 끝내주네요. 예, 뭐 위험하다고 우회로는 저쪽으로 가라고 안내 표지판이 있고요. 아, 이제 두 번째 오는 거예요. 길이 힘드니까 한쪽 손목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어, 바람이 아까는 안 불었었는데 지금 바람 부니까 무섭네요 또. 에이. 어, 왜 안, 안 가고 계시지? 이제, 야, 여기 이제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좀 찍고. 아, 사진 찍기도 무서워요 좀. 아휴. 네, 저기서 쭉 내려왔고요. 제가 일부러 맨 뒤에 지금 가느라고 제 뒤로는 산객이 없는 것 같아요. 맨 앞쪽에 가든지 맨 뒤쪽에 가든지 해야죠. 영상 찍으려면. 이게 몇 번째 오르막인지, 예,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바위 길로 이렇게 올라가야죠.
고프로가 갑자기 안 켜져요. 자, 두 번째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두 번째 출렁다리입니다. 아, 바람. 출렁다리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아, 바람 불고 무서워요. 아유, 저기가 옥녀봉이에요. 저 앞에. 자, 옥녀봉이 보입니다. 저 위에. 네, 저기만 이제 가면은 하산입니다. 이렇게 길들이 자연 친화적인 길들인데, 어우, 하도 사람들이 밟아가지고 맨질맨질해요. 와, 위험하네. 마지막 옥녀봉 왔습니다. 야, 막판에 또 깔딱이 있네요. 아, 백대 명산 옥녀봉. 야, 저게 이백팔십일 해발. 옛날, 아, 이게 옛날 정상석이군요. 저 큰 게 새로 만든 거. 아, 아, 휴. 종주 코스는 이제 다 끝났고요. 상도 정도, 종주죠. 야, 저기 건너편에 칠현산도 봉우리들이 에, 호락호락할 것 같지가 않아요. 아, 네 시 베리까지 한 삼십 분 좀 더 남았는데, 와, 삼십 분 내에 하산할 수 있을까요? 아씨, 못하면은 막배 타고 나가야 되는데, 와, 막배 타려면 두 시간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아이고, 씨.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고요. 아유, 근데 이, 길이 이런데 속, 속도를 어떻게 내냐고요. 아이고. 응. 얍.
이, 이 봉우리에서 내려가는 길도 가파르지만 사실은 계단이 끝난 다음에 저기 내려가는 길도 엄청 가팔라요. 그래서 이쪽으로 옥녀봉 올라오는 건 최단 코스지만 되게 힘 좀 들다는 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까 그 계단이죠. 얘는 좀 한번 걔보다는 좀 덜하네요. 매실배를 못 탈 뻔했네요.